루 쿠마가이 다니엘 헤니와 신혼 근황. 마침표 달콤한 백허그. 배우 다니엘 헤니와 아내 루 쿠마가이가 달달한 신혼생활을 공개했다. 루 쿠마가이는 이십육 일 한국 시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Summertime with the Squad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루 쿠마가이의 완벽한 비키니 자태는 물론 남편인 다니엘 헤니가 back hug하고 있는 달달한 모습이 담겼다. 또한 다니엘 헤니는 노을 아래서 루 쿠마가이를 번쩍 들어올려 눈길을 끌었다. 한편 다니엘 헤니는 지난해 시월 루 쿠마가이와 결혼했다. 루 쿠마가이는 다니엘 헤니보다 열세 살 연하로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시안계 모델 겸 배우다. 다니엘 헤니는 루 쿠마가이에 대해 십 년 전까지만 해도 결혼할 수 있을지조차 몰랐는데 지금은 너무 행복하다라며 나이 차이가 좀 있지만 신경 쓰지 않는다. 루 쿠마가이는 성숙한 사람이고 나와 잘 맞는다고 애정을 표현한 바 있다.